아프리카 프릭스, 우리의 공격을 받아라. 네모네모 빔!
네모네모 빔?
와.
그 스피드 할 때 브리핑 많이 합시다 우리.
우리 스피드 한번 이기고 시작 한번 해보자.
음.
예. 형 소원 있다. 오늘 또 울보 쓰리 만들어야지.
누군데?
은택이
형이야? 그래. 그럼 가자.
때려서 울려버린다 재현아.
네? 아.
뭔 소리야 이거?
야, 스피드 불러줄게.
예.
예. 협곡, 병마용, 구빙, 황산, 다운타운, 운다.
딱 연습한 것들이네. 감독님 예측 지렸다.
이번에도 지나가는군요.
사 강이죠 이게.
스탑 해놨어.
나이스야.
가자. 가자.
오케이.
나쁘지 않다.
응.
나이스.
갈게.
오히려 샌드박스가 하위권에서 꼬였습니다.
아프리카가 일 세트 분위기 좋게 갑니다.
나이스. 잡았어. 일 등만 해.
우리 육, 칠 고정.
괜찮아. 일 등 해봐.
앞딜.
어, 칠 등 돼?
안 될 것 같아.
돼.
죽였어.
나이스.
부스터 타이밍이 좀 좋지 않았었는데 빌드가 어, 이, 삼!
막죠? 아, 이러면 리브 샌드박스
일, 사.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되면 앞쪽에서는 조금 더 수적으로 우위를 가지고 있긴 한데
앞에 안전하게.
어, 작업이야.
네.
뒤에 멀어.
내가 육십팔 고정시켜볼게.
무리하지 마.
박아 이거.
괜찮아.
왼쪽 가봐 왼쪽. 유지할게요.
죽였거든 하나.
나이스.
그대로 가.
일어났어.
죽였어, 칠, 팔이야 칠, 팔.
칠, 팔, 칠, 팔. 이 등. 이 등만 해.
어, 여기서 약간 스탑까지 가네요.
근데 안 내줘도 내줘도
이, 사, 오, 육.
나이스!
나이스!
형 오늘 미쳤는데요?
잘했어 잘했어. 뭐 아이템 잡으면 되지. 다들 멘탈 잡고 스피드 이제 잊어버리고.
이제 아이템 가자.
사이렌이 있는 선수들이 해결을 좀 해줘야 됩니다.
나이스야. 물가.
하는 게 콜이 들어왔을 거고.
오!
사이드.
날카롭게 됩니다.
안 돌렸어.
이 등 파리.
돌릴게.
미사일 한 번. 미사일.
우주.
아.
한번 당기면서 돌려면서 올라가요. 정상.
잠금 있어. 삼 번이야.
장가.
잡았어.
아, 꼴찌한테 걸렸다.
이 내봐.
쌍물이다 쌍물. 빨미 있어.
사이드 사이드 타야 돼.
응.
나왔어 나왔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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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올라오는 유영혁.
나이스.
나이스. 나왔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은택이 형 샷.
천사가 많기 때문에 쉴드도 많고 천사도 많.
네.
하나 쓸게요 그러면. 뒤에 조심해 뒤에.
물었어.
사이렌.
자, 그리고 뒤쪽에서 자석이 있긴 한데
물었어.
잠금 있다.
아.
강천.
잡아놔주면 좋겠네. 우리 또 온다.
이은택이 두 명을 묶었어요. 정승아! 이렇게 들어옵니다. 한 라운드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 박스입니다. 리브 샌드박스.
그 죽음의 B그룹에서도 올라온 프릭스 팀이었었는데 샌드박스 앞에서는 쉽지가 않았습니다.
야 창열아, 너 그 Trash talk 네 건 대본 있었지?
네. 제 거요?
어.
아, 대본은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네네.
아 원래 성민이가 해야 재밌는데.
오늘 결승 가고
한 빡세 해줘.
빡세게 하겠습니다.
어. 그거 해. 그 뭐 아씨, 나 나중에 알려줄게. 그냥 마이크 다 녹음되고 있어.
오케이.
기도하는 거야?
아니, 눈 그냥 눈 감고 있는데?
기도 메타 해야 돼, 기도 메타. 자는 거 아니지?
어.
그냥 오늘 후회 없이 뭐 어때? 그냥 갈겨.
절대 스피드 준단 마인드 없습니다, 우리 오늘. 절대 준단 마인드 없으니까.
일단 몸싸움을 통해서 상위권 아직까지 혼전 양상.
인코스 잘 틀어막고 다시 아웃으로 빠지면서 정유민 선수.
나는 좀 있어 거리. 이런 식으로 해줘.
잡아놨어.
한다.
길 조심.
아.
뒤에 한번 떨렸어.
팔 대 고정 나이스. 나 왔어 이제.
또 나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포인트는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만 약간 불안불안한 상황이 돼요.
뒤에 죽었어. 나이스. 상대 칠, 팔 고정.
미들로 할까?
어, 미들로 해야겠다.
그 상황에서 전대웅과 오성현이 이렇게 원투를 듭니다. 지피예요.
나이스.
아, 칠 등 아니다. 나이스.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나이스.
까비 까비.
순위가 좀 안 좋았다. 처음에.
천천히 하자 얘들아.
쪽엔 유창현 선수와 전대웅이 일 대일 상황이고요.
길게 해봐 길게.
나 이거 안 써?
탄다.
뒤에 쐈어 빗자는.
세게.
막았어. 가요.
가.
음.
앞때리야.
올라오지 못했던 유창현 대표.
밀어놨어.
나이스 하나 죽었다.
막아놨어.
일단 칠, 팔 잡아놨어.
쳐야겠다 이거.
쳐야 된다고?
끌어줘.
치고 있어.
이미 끝났다는 얘기지요. 블레이즈 배성민과 유창현이 원투로 들어옵니다.
고생 고생.
이거 아이템 따자.
아이템 따자.
이거 아이템 따자.
조금씩 올라가는데 어 이거 순위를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어, 맞을게.
뛰었어 뛰었어.
안 맞을게.
오케이 맞지 마.
해지가 있으니까.
네, 오히려 뒤쪽에서 따라 붙겠다라고 생각하는 전대웅 선수 이거 속도 붙이거든요.
정유민 빨리 왔어.
형 불러. 나 안 맞을게.
헬미 조 상장.
어, 뭐야, 나 떨어지는데?
형 그냥 가. 막았어.
대용이 저예요.
막고 나야 그냥 가.
당길 수 있어요?
오히려 정승민 선수가 찍고요.
문제 없습니다. 실패입니다. 전대웅.
나이스.
오르막 깔아놓을게. 오르막.
나 터뜨린다.
오르막.
아, 나 터뜨릴게. 오케이.
얘 물질에 맞는다. 앞에 있거든?
고생했어.
나 파리 또 깐다.
음, 깔아봐.
계속 깔아.
공템 잠깐만.
어, 안 할게.
오케이.
그리고 밟아요. 삼세니까.
사이드 그냥 사이드.
아.
막싸움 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지금 선수들
오, 최우는 떠요.
자석!
배성이 들어옵니다.
블레이즈의 아이템전이 그동안 불안한 부분들이 조금 있었는데 오늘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팀워크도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